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우리 옆 사람 한번 같이 인사 나누십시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한 번 더. 네, 당신도 부활합니다. 예. 오늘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아주 너무나 의미 있는 그런 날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사망 권세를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날, 오늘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하고 이렇게 복된 날인지 모릅니다. 참 기쁜 날이고 또 승리의 날이고 우리 모두에게 영광스러운 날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부활절을 이제 해마다 맞이하게 되는데 이 부활절을 맞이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갖게 됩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쉽게 많은 사람들이 뭐 부활하면은 먼 훗날 내 미래에 일어날 그런 일이다. 그렇게 쉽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저 내가 죽지 않았지만은 언젠가는 내가 죽게 될 것이고, 그러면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또 내 육체가 다시 이렇게 살아날 것이다. 무덤 속에 내 있던 그 육체가 바로 살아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어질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재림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면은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이렇게 살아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 보면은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영이 바로 우리 가운데 계시고 그 영이 역사하면은 바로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마지막 날에 우리가 부활하게 될 그 몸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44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자, 여기 보니까 살아난다라는 그런 표현을 이제 네 번이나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자, 그럼 우리 몸이 어떤 몸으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 우리의 몸은 결코 바로 썩지 않고 여기 죽지 않고 썩지 않는 그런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질병도 어떤 아픔도 어떤 약함도 없는 강한 몸으로, 그리고 시공의 제한을 받지 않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은 내가 먼 훗날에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부활의 생명과 능력은 내가 죽고 난 다음에만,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에만 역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의 생명과 능력은 지금 내가 머물러 있는 이곳에서, 현재 내 생활 속에서, 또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의 생명이 지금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세요. 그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에 이 제자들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쳤습니다. 방문을 걸어 잠기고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을 받고 난 이후에는 그 누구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그들은 대적들 앞에서 내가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가 스스로 판단해 봐라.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죽음 앞에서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5장에도 보면 부활의 복음을 전하다가 공회 앞에 잡혀온 이 사도들이 채찍에 맞고 능욕을 당하고 업신여김을 받는 것을 성경에 보니까 오히려 기뻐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채찍에 맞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조롱당하고 능욕당하고 업신여김을 받는 사람이 누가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이 초대교회 사도들은 고난을 기뻐했습니다. 고난을 참고 인내하는 이런 정도가 아니라 고난 그 자체로 기뻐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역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정말 미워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는 그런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물었을 때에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사울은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리까? 이제 내가 무엇을 하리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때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인생의 한 부분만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관이 변화됐습니다. 가치관이 변화됐습니다. 세계관이 변화됐습니다. 자기를 사로잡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 귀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런 완전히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아멘. 그는 결혼도 하지 않고 죽는 날까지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 무엇이 고난 앞에서도 기뻐하는 자들이 되게 했습니까? 그 무엇이 바로 죽음 앞에 겁을 내고 두려워 떨던 이들을 변화시켜 놓았습니까? 바로 부활의 신앙 때문입니다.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역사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은 여기 승리라는 그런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55절에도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또 57절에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승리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많은 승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승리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떤 경기에서의 승리가 있습니다. 생존 경쟁에서의 승리가 있습니다. 싸움에서의 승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아무리 승리했다 할지라도 이 승리는 진정한 승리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승리했을지라도 얼마든지 언젠가는 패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승리했던 사람이 끝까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또 무너지게 되고 패배하게 되고, 올림픽 가서 메달 딴 사람이 계속 메달을 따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이 또 메달을 따게 되고, 이렇게 내가 지금 비록 승리했다 할지라도 언젠가 어느 끝까지 승리가 아니라, 영원한 승리가 아니라 언젠가는 다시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원한 승리가 있어요. 완벽한 승리가 있어요. 최고의 승리가 있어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내 자신도 정복할 수 없었던, 경험할 수 없었던 승리가 있는데 그 승리는 어떤 승리입니까? 바로 죽음을 이기는 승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 부활이 영원한 승리입니까? 왜 부활이 완벽한 승리입니까? 왜 부활이 최고의 승리입니까? 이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원수인 죽음을 이겼기 때문에 가장 큰 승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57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죽음에서 승리하신 그 최고의 그 승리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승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십시다. 주님의 승리가 당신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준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서 승리하셨는데 그 주님의 승리가 주님만의 승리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승리인 것을 믿습니까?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비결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죄와 죽음을 이긴 그 승리를 주셨습니까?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죽었던 내 영혼을 살리신 것을 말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주어질 때에 우리는 예수의 생명으로 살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이 놀라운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죄와는 무관한 그런 생명입니다. 죽음을 이긴 부활의 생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예수 하나님은 이 아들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긴 부활의 생명으로 죽었던 내 영혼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이렇게 담대히 외칠 수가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담대히 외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죽음에 대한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아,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이 있구나. 저 사람에게는 부활의 생명으로, 생명의 능력으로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이미 영혼이 거듭남으로써 이제 우리는 마지막 날에 육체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인생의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생명이 그 사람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생명이 역사하고 있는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 내 죽음을 맞이할 때도 물론 섭섭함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 떨지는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아직도 죄와 죽음의 법 아래 매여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죽음의 힘이 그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죽음 때문에 겁을 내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형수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을 죽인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주 참 사람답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을 죽인 그런 무서운 사람들, 그 사람들도 죽음 앞에서는 두려워서 벌벌 벌벌 떤다고 그래요. 이제 사형날, 사형장으로 갈 때에 그들은 조금이라도 더 살려고, 다만 1분이라도 몇 초라도 더 살려고 걸음을 천천히 걷는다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은 일부러 신을 이렇게 벗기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또 신을 신고 그 한 걸음 한 걸음 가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사형장까지 올라와서 그 사형대를 바라보는 순간에 동공이 풀리게 되고 오줌을 질질 싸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렇게 사람을 죽일 정도로 그렇게 담대한 사람들이, 무서움 없이 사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죽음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사형수들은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똑같이 사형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형을 당할 때 그 이전에 자기가 죽인 사람들, 그 가족들에게 사죄를 하고 회개를 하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난 그들은 할렐루야 찬송 부르면서 그 사형장에 들어가게 되고 마지막 그 죽는 순간에도 자기의 모든 장기를 기증하면서 바로 하나님 나라에 달아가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아니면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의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우리 얼마든지 담대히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 자신의 모든 삶을 온전히 맡기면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우리 성도님 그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분은 참 믿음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인데 항상 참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늘 기도하면서 고백하면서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부르실 때 얼마나 아주 맑고 깨끗한 그런 모습으로, 환한 모습으로 그렇게 죽음을, 임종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죽음에 대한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무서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으로, 주님의 품으로 들어가는 그 사람의 모습 속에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는데, 첫 번째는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57절 보면 같이 읽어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의 가장 큰 원수가 누굽니까? 내 힘으로 결코 물리칠 수 없는 죽음의 세력을 이겼기 때문에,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죽음의 세력 앞에서 벌벌 떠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죽음을 이긴 승리자들의 그 모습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담대히 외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온 것이겠습니까? 부활의 생명의 능력을 통해서 나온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들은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문제가 있습니다. 가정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자녀 문제, 물질 문제, 질병의 문제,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문제 가운데서 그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가장 큰 문제는 무슨 문제, 어떤 것이 문제겠어요? 죽음에 대한 그런 문제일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저런 문제가 크다 할지라도 죽음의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 이 땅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죽었던 생명을 살렸고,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에 우리의 죽을 몸도 성령께서 살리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닥쳐오고 큰 고난 때문에 많이 고통스러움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겪고 있는 고난과 아픔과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시는 그 엄청난 은혜를 생각해 보면은 이 고난은, 현재 내 삶의 문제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당한 인생의 고난이 아무리 크고 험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베풀으신 은혜를 생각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은혜가 큰 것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쓰러지고 넘어졌을지라도, 때론 사업에 실패했을지라도, 또 내 인생에 여전히 많은 고난이 있고 또 오랜 세월 동안에 질병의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 이 죽음을 이긴 승리를 안겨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견실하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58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자, 성경을 보면 여러 곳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흔들리지 말아라 이런 말씀들이, 요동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흔들릴 때가 그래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런 것 때문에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저런 것 때문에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약점이 있고, 바로 그런 약점 때문에 많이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은, 대개 사람들이 보면은 바로 어떤 사람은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큰 소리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잘 사는 것 같고 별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이런 모습을 보면은 우리 마음이 흔들리고 때로는 신앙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성도의 그 삶의 그 이중적인 그런 모습을 보면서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 믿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한다면 저렇게 이중적인 그런 모습으로, 위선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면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시험 들고 흔들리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유혹 때문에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정욕 때문에 흔들리고, 다양한 그런 흔들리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부활의 신앙에 기초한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의 가장 크고 무서운 죽음을 정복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는 58절에 보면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자는 정말 항상 주의 일에 더 힘쓰는 삶이 되어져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 여기 말씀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주의 일에 열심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주의 일에 힘을 써왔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에 관한 장인데 우리 사도 바울이 부활을 설명한 다음에 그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더욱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여러분, 이것을 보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주의 일에 힘쓰는 삶을 살아야 된다. 어느 정도로? 지금껏 내가 해오던 것보다 더욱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의 일에 힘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다가 죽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새로운 세계의 시작이다라고 그렇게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너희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많이 헌신하고 수고한 거 주님 다 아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지금 내가 열심히 냈던 것보다, 수고했던 것보다도 더 큰 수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서 헌신한 그 모든 수고 주님이 다 기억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헛된 일들, 헛수고들이 참 많아요. 아무리 애쓰고 힘써도 그 모든 거 하나님이 하나도 인정하지 않고 칭찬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꽤 많아요. 그렇지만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여러분들이 애쓰고 힘쓰고 수고하는 모든 일들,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그 모든 일들, 바로 그 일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그런 모든 것들, 바로 정말 그 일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부활은 먼 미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되면 진짜 부활의 신앙은 지금 앞으로 먼 일에 일어날 그런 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감사하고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고 이 땅에서 주의 일에 더 힘쓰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증인이 되십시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가장 귀하다고 그랬어요. 이번에도 보니까 필리핀 선교, 단기 선교 여행을 가게 되는데 여러분 보니까 왜 그곳에 가겠습니까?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주님 말씀하셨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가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고 또 가서도 놀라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분명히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죽어가는 생명에게, 영혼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을 살려내는 것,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는 것, 사랑으로 누군가의 영혼을 위로하는 것, 이런 모든 일들이 다 주님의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이곳에서 날마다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곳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처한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그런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삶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큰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영광스럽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참으로 귀하게 여겨 주실 것입니다. 이번 부활주일에 그렇게 살기를 다시 한번 마음에 결단하고 결심하면서 이제 부활절 이후에 그런 삶 가운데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